차량의 배터리가 방전됐을 때 렌터카를 많이 부르는데요. 그런데 렌터카 부를 필요 없이 이 보조 배터리로 점핑을 할 수 있습니다. 썬더 스타터라는 제품이고요. 이거를 이용해서 자동차 배터리 점핑하는 설명서가 좀 있습니다. 여기에도 붙어 있고요. 여기에도 붙어 있고, 이거 두 가지를 읽으셔야지 좀 이해하기 쉽고 이렇게 크게 어려운 건 없고요. 여기 보시면은 여기 자동차 점핑할 수 있도록 이게 장치가 이제 기본적으로 이게 보조 배터리이기 때문에 이렇게 뭐 아이폰이나 휴대폰 단자를 쓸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이게 한 가지만 알아두셔야 되는 게, 이게 웬만하면 완충한 상태에서 이 점핑에 사용하셔야지, 이 설명서만으로만 좀 하긴 어렵습니다, 실제로. 그러니까 동영상이나 사진을 한번 보시고 이게 정확히 어디에 가야 될지 좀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거기 근데 자동차 배터리 보시면은 그 플러스와 마이너스 그게 있기 때문에 그거를 참고해서 진행하시면 됩니다. 여기 이제 보조 배터리를 사용하시다가 자동차가 방전된 상태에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바쁘실 때. 또 겨울철에는 좀 방전이 되는 경우가 많아서 이거를 좀 갖고 계시는 게 되게 편합니다. 제품 제가 구입한 제품은 썬더 스타트고요. 이게 이제 버전이 이제 투로 돼 있고, 뭐 지금은 뭐 쓰리도 있을 수 있고 포도 있을 수 있는데, 기본적으로 이제 썬더 스타트라는 제품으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